자, 오늘은 빵집에 왔습니다. 제가 평소에 되게 자주 오는 빵집이고, 양주에 있는 정직한 제빵소 윤셰프. 빵 먹으면서 우리 김피디님이랑 담소 나누는 시간. 네, 참고로 이 집이 빵이 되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전국구 맛집이라서 많이들 오시는데, 여기 오시면은 저한테 한번 디엠 주시면 제가 시간 되면 오거나 <laughs> 아무튼 맛있는 거 제가 대접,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안 될 수도 있어요. 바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집의 빵은 제가 이제 일본인 친구들도 데리고 와서 여기서 같이 먹었는데 엄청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저도 빵을 좋아해서 뭐 일본에 뭐 커피 유명한데 뭐 교토 그리고 고베, 고베가 빵이 유명하거든요. 근데 뭐 다 먹어봤는데 솔직히 좀 여기가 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꼭 오세요.
어, 오늘 너무 멋있는데 착장 좀 보고 설명해주세요.
오늘 올 프리휠러스 제품이고, 모자는 프리휠러스 제품인데 울티마 툴레 캡인데 데솔레이션 로고 한정판. 베스트는 교토의 이제 후지어라는 편집샵에서 제가 이제 커스텀 한 건데, 이게 원래 힙스터 리유니온이라는 예전에 프리휠러스에 있었던 또 제품 그 라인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다가 패치도 받고 막 울티마 툴레. 근데 제가 울티마 툴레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울티마 툴레 패치 받고, 여기 미, 미국 성조기 약간 그 할리타는 아재 컨셉으로, 그리고 등 뒤에 아 GONZO from the 후지어. 바지는 이제 프리휠러스의 garage 쇼츠고, 제가 여름에 제일 좋아하는 반바지입니다. 일단 핏이 좋고 원단도 되게 경량 변화 잘 되는 그런 원단이고, 그리고 여기다가도 GONZO 이렇게 박았죠. 어, 이거는 솔직히 후지어 사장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laughs> 너무 만족하는, 약간 이게 좀 관종 같네 되게 보니까.
아, 근데 되게 멋있어. 원래 그런 것 같아.
아 그래? 이제 요게 이제 휘끄휘끄 날리면서 오래 입으면 희미해지면서 약간 fading 되는 겁니다. 요런 폰트가 되게 이베이에서 구매한 그 빈티지 스텐실 폰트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좀 커스텀을 했고, 그리고 신발은 저의 영원한 동반자 반스.
오래 동반하셨나봐요. 지금 거의
예, 어, 예, 오래 동반했습니다.
살갗이 다 튀어나왔.
양말도 반스. 이쯤 하면은 반스에서 사실 연락이 올 법도 한데 조금 섭섭한 그 마음이 있네요.
보고 계십니다. 보고 계십니다.
<laughs> 어쨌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브랜드고, 자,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아, 이제 뭐 여기서 이제 할 일만 있으면 되는데.
할리 할리.
이제 뭐 아메카지나 워크웨어가 좋긴 한데 솔직히 여름에는 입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얘네들이 너무 좀 무겁고 약간 불편한 옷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여름에는 가벼운 복장을 찾게 되는데 그때 슬릭앤이지가 정말 좋더라고요. 특히 이 바지가 핏도 좋지만 촉감이 너무 좋습니다. 아마 이게 뭐 코듀라 원단일 텐데 특유의 텍스처가 여름에 쾌적하게 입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반츠 빨간 모자랑 슬릭앤이지 레드 체크 셔츠랑 같이 입으면 제대로 맞고 나오죠. 아 근데 이거 반츠 모자 핏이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작년 가을 겨울에 곤조티비에서 이거 한번 제가 추천을 드려가지고 대박 난 거 있잖아요. 그거 빨간색 버전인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여름에도 되게 자주 착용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빵빵한 실내나 밤에 살짝 온도 내려갈 때 가벼운 아우터로 셔츠가 좋잖아요. 그때 슬릭앤이지 체크 셔츠가 좋습니다. 루즈 핏이라 가볍게 위에 걸치기 좋아요. 그리고 신발은 뉴발란스 구구이입니다. 요즘 하이프이 한풀 꺾였는데 예전에 대단했죠. 이거 제가 강남 뉴발에서 아마 줄 서서 샀을 겁니다. 사실 저는 패션이라는 게 한 장르만 이렇게 파는 것보다 여러 카테고리를 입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 장르 또 여러 가지 브랜드를 경험해봐야 색상 조합을 하시는데 익숙해지고 뭐 이 아이템에는 뭘 입어야겠다 이런 코디 조합 능력도 향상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옷을 더 잘 입는 거죠. 그냥 하나의 브랜드, 하나의 장르에 빠지게 되면 물론 본인의 만족도는 높아질 수 있어요. 마음이 편안하거든요. 일단 뭐 끝판왕이 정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멋의 기준은 다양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한 브랜드 매니아 같은 경우는 본인이 좋아하는 것, 또 본인의 신념이 멋의 기준으로, 절대적인 기준으로 이렇게 확립이 될 수 있는 좀 위험성이 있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편협해질 수가 있고 좀 다양성을 인정을 못하게 되고, 그래서 저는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브랜드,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에스피오나지 풀착장입니다. 저는 에스피오나지 옷들을 보면서 진짜 좀 놀랄 때가 많아요. 약간 밍숭맹숭할 수도 있는데 손이 자주 가거든요. 그만큼 데일리하게 입기 쉽다는 거죠. 그리고 가격이 너무 좋잖아요. 뭐 무신사 쿠폰 먹이고 세일 들어가면 한 착장 맞추는데 거의 뭐 십만 원 안짝으로도 가능할 때도 있잖아요. 일본 브랜드 같은 경우는 티셔츠 하나가 또 십만 원이잖아요. 그냥 가격이 좋다는 겁니다. 또 이런 거를 보면은 아, 곤조야, 너 솔직히 일본 브랜드 좋아하잖아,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 지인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평소에 일본 브랜드 잘 안 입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국내 브랜드 더 자주 입습니다.
이 가성비 때문은 아닙니다. 그냥 제 라이프 스타일이랑 제가 좋아하는 티피오에 몇몇의 국내 브랜드 옷들이 해외 브랜드 옷보다 더 잘 맞기 때문이에요. 저 같은 경우 스케이트보드를 옷보다 더 좋아합니다. 쉽게 비유를 해보자면, 자, 어떤 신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그 신이 곤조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옷 중에서, 그러니까 프리휠러스 라브레아 가죽 자켓이랑 네가 제일 좋아하는 스케이트보드 트릭인 heel flip이랑 바꿀래? 이렇게 하면 저는 그냥 영 점 영영영영일 초의 고민도 없이 바꾸겠습니다. 바꿔주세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저는 그만큼 스케이트보드라는 서브컬처가 좋고 제가 보드를 포기하지 않고 타고 있다는 게 대견해요. 근데 그렇게 좋아하는 스케이트보드를 탈 때 막 헤비하고 무거운 아메카지 옷들을 입고 탈 수 있나? 뭐 이거 억지로 탈 수는 있죠, 당연히. 근데 솔직히 티피오에 어울리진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프리휠러스의 그 올챙이 바지, 브릿지 팬츠, 그거를 입고 보드를 탄다 그러면 트릭이 안 돼요. 이거 불편해가지고. 근데 저는 이제 스케이트보드 탈 때 그런 옷들을 입는 것보다 얼마나 빠르게 그리고 얼마나 높은 레일에 내가 이제 보드 슬라이드를 걸 수 있느냐, 나 이게 중요한 사람인데, 그러니까 그런 불편한 옷을 못 입는다는 거죠. 그러면 해외 브랜드 컨텐츠를 왜 하고 일본 가서 쇼핑을 왜 하냐. 해외 브랜드 같은 경우는 솔직히 내가 이 옷을 입어서 멋있어지니까 사서 입는 건 아니고요. 그냥 옷 자체가 땡기고 브랜드가 매력적이어서 모으는 느낌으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다른 접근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해외 브랜드를 대하는 자세가 피규어 collecting 하시는 분들이랑 똑같은 거예요. 내가 컬렉터로서 이런 옷들이 좋아서 사는 겁니다. 자기 만족이 커지는 거지. 이런 비유가 뭐 완벽하진 않겠지만 뭐 여튼 저한테는 비슷한 느낌입니다. 제가 요즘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디즈랑 쿄노스케라는 스케이터가 있는데 걔들이 비싼 브랜드 안 입거든요. 심지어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걔들은 또 대한민국 브랜드 입을 때도 많아요. 그러니까 라브로스 비니 입고 바지 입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멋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저처럼 특별한 경험을 해보시면 국내 브랜드나 아니면 전체적으로 브랜드를 보는 시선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돈을 많이 투자해서 비싸고 좋은 옷을 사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거, 아니면 어쩌면 그거보다 더 중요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시는 겁니다. 근데 그런 다양한 경험을 하시려면 이런 이 경주마 스타일은 안 돼요. 그러니까 좀 열어놔야 돼. 무슨 말이냐면 다양한 뭐 경험, 문화 이런 거를 조금 관심을 가져야 저는 결국은 멋있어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괜한 오지랖이네. 뭐 아무튼 저는 이런 이유 때문에 에스피오나지 같은 국내 브랜드도 좋다는 거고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domestic 시장에서 잘 치는 브랜드들은 막 딥하게 코스프레 같은 느낌 없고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가격까지 좋아. Thanks죠.
아니 근데 그래도 이렇게 화려하고 멋있는 아이템들이 좋고 만족이 되신다면 하나씩 collecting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런 걸 입어야만 무조건 멋있어지고 이게 아니면 구리다라는 생각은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